안녕하세요. 자동차 꿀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겨울만 되면 고민되는 하나의 질문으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차량용 방수 커버, 눈 많이 오는 지역에서는 정말 필수템일까? 눈이 쌓이면 아침마다 얼어붙은 차문, 유리창 성에 제거, 도장면 손상 걱정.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본 겨울철 출근 지옥 루틴이죠. 특히 폭설 지역에서는 단 하루만 눈을 잘못 맞아도 차가 완전히 얼어붙어 움직이지 않는 경우도 흔합니다. 아침에 십 분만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와이퍼가 얼어붙어서 이십 분 넘게 뜯어내고 있네? 이 경험 여러분도 있으시죠? 그동안 많은 분들이 차량용 방수 커버를 괜히 번거로운 아이템 정도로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도장 보호, 성에 방지, 눈하중 예방 등 예상보다 훨씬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눈 많은 지역에서 방수 커버가 필수템인 이유, 반대로 필요 없는 경우, 실제 사용 시 주의사항 까지 결론부터 명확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겨울 운행 스트레스를 반으로 줄여드릴게요. 폭설 하루에 방치하면 와이퍼 모터가 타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방수 커버 하나가 수십만원 수리비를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겨울철 아침마다 눈 치우고 성에 긁어내는 시간이 부담되셨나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차량용 방수 커버가 실제로 어떤 부분을 보호해주는지, 단순 비닐과는 무엇이 다른지, 정말 그 정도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특히 유용한지 바로 확인해보러 가보시죠. 파트 일. 차량용 방수 커버의 실제 효과 왜 필요할까? 일. 도장면 보호. 겨울의 눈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제설제, 미세흙, 얼음 조각이 섞이면서 차량 도장면에 미세 스크래치를 남깁니다. 특히 눈이 살짝 녹았다가 다시 얼어붙는 순간 유리면과 도장면을 사포처럼 긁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폭설 후 성에만 긁어내도 도장 상처가 백 개 넘게 생길 수 있다는 실험 결과도 있습니다. 방수 커버는 이런 긁힘을 물리적으로 차단하는 첫 번째 방패가 됩니다. 이 유리창 성에 얼음 방지. 아침마다 제일 고생하는 부분이 바로 이거죠. 성에가 유리창 안쪽, 바깥쪽에 동시에 끼고 한번 얼어붙으면 히터 틀기, 성에 긁기, 다시 얼음 생기기. 악순환의 반복이 됩니다. 하지만 방수 커버를 덮으면 습기 차단, 찬 공기와 유리가 직접 닿는 것 방지, 성에 형성 속도 감소. 이렇게 삼 단 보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침에 커버만 벗기면 바로 출발이 가능한 수준으로 관리됩니다. 삼. 와이퍼 얼음 고착 방지. 와이퍼 고착은 단순히 불편이 아니라 고장 위험입니다. 얼음에 붙은 줄 모르고 와이퍼를 작동하면 모터와 링크가 무리하게 움직여 수십만원 단위 수리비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방수 커버를 씌우면 눈과 얼음이 와이퍼에 직접 닿지 못해 고착 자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와이퍼 모터가 고장나도 보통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들어간다. 커버 하나면 사실상 겨울철 와이퍼 보호 보험을 든 셈입니다. 사. 하중 보호 루프 눈 쌓임 방지. 폭설 시 지붕에 쌓인 눈의 무게는 일 세제곱미터 기준 약 삼백 킬로그램 이상. 에스유브이 세단 모두 일정 하중을 넘기면 루프 패널 휨, 선루프 틈새 변형, 고무 몰딩 손상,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방수 커버는 완전히 눈을 막아주는 건 아니지만 눈이 직접적인 압력으로 쌓이는 걸 늦추고 제거할 때도 한 덩어리로 미끄러지듯 떨어져 하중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방수 커버는 눈 막는 도구 그 이상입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서 무조건 필요한 건 아닙니다. 다음 파트 이에서는 방수 커버를 쓰면 좋은 사람 vs 안 써도 되는 사람, 즉 필수 여부 기준을 아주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파트 이. 방수 커버 누가 꼭 써야 하고 누가 안 써도 될까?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도 모든 사람의 필수템은 아닙니다. 특히 방수 커버는 지역, 보관 장소, 운행 패턴에 따라 필요성이 크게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자신이 어느 쪽에 속하는지 딱 일 분 만에 확인하게 해드릴게요. 일. 방수 커버가 필수템인 사람. 일. 눈, 비가 자주 오는 지역 거주자. 강원 내륙, 경기 북부, 울릉도, 제주 산간 등 폭설 빈도가 높은 지역은 방수 커버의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도장면 보호, 아침 성에 제거 시간 절약, 와이퍼 얼음 고착 방지. 이 세 가지만으로도 체감되는 편의성이 엄청납니다. 폭설 지역에서 방수 커버를 쓰면 겨울철 첫 시동 시간이 평균 십오 분 줄어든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밖에 주차하는 시간이 많은 사람, 아파트 야외 주차장, 빌라 골목, 회사 주차장, 눈, 비에 그대로 노출되는 환경이라면 효과가 이 배 이상 증가합니다. 특히 하루 이상 장기 주차할 때는 도장 손상과 고착이 크게 늘어나므로 방수 커버가 매우 유리합니다. 삼. 블랙박스 상시 녹화, 원격 시동 사용 차량. 겨울엔 배터리 방전 위험이 높은데 차량이 얼어있으면 히터, 부하 전력 소모량이 증가합니다. 방수 커버는 차량 자체의 냉기 노출을 줄여 배터리 소모를 간접적으로 감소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 방수 커버가 굳이 필요 없는 사람. 일. 지하 주차장을 사용하는 사람. 지하, 실내는 외부 온도 영향이 적어 성에 없음. 도장면 손상 거의 없음. 눈얼음 고착 없음. 이런 환경에서는 방수 커버 필요성이 거의 없습니다. 이 겨울철 차량 운행이 적은 사람. 며칠 이상 세워두는 경우에는 눈이 쌓이더라도 출발 때만 정리해주면 되기 때문에 방수 커버가 큰 가치를 주지 않습니다. 삼. 목조 또는 차양 있는 주차장을 사용하는 사람. 차양만 있어도 직접적으로 눈이 쌓이는 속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이 경우 방수 커버는 부가적인 옵션에 가까워집니다. 결론 먼저, 밖에 주차하고 폭설 잦으면 무조건 필수템. 지하주차장 쓰면 굳이 필요 없음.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종류도 많은데 어떤 방수 커버를 선택해야 할까? 잘못 사면 오히려 도장에 상처 나고 바람에 찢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파트 삼에서는 좋은 방수 커버 고르는 기준과 사용 시 주의사항, 이걸 아주 명확하고 실전적으로 정리해드릴게요. 파트 삼. 방수 커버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까? 실전 구매 기준과 주의사항. 차량용 방수 커버는 어차피 그냥 덮는 비닐 아니야? 하고 생각하기 쉽지만 퀄리티 차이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잘못 고르면 찢어지고 바람에 날아가고 심하면 도장면에 스크래치까지 생깁니다. 지금부터 절대 실패하지 않는 선택 기준을 알려드립니다. 일. 좋은 방수 커버 고르는 다섯 가지 기준. 일. 소재 두께 백팔십 티 이상. 숫자가 높을수록 두껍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눈 묻게 얼음 바람을 버텨야 하므로 백팔십에서 이백십 티 정도가 안정적입니다. 너무 얇은 커버는 하루 만에 찢어질 수 있습니다. 이. 안감 부직포 여부. 겉면은 방수, 안감은 부드럽게 되어 있어야 도장면 스크래치 위험이 크게 감소합니다. 안감이 없는 제품은 바람이 불 때 비닐이 도장면을 긁는 형태가 됩니다. 삼. 앞뒤 고정 스트랩과 바람막이 고정 밴드. 겨울 바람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스트랩이 없으면 커버가 반쯤 들려버리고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바퀴 하단을 감싸는 고정 밴드, 문틈에 끼워 고정하는 스트랩. 이 두 가지가 있어야 강풍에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사. 전면 유리만 덮는 타입보다 전체 커버형이 효과적. 전면 유리 커버도 좋지만 도장 보호, 하중 분산, 눈 제거 편의성까지 생각하면 차량 전체를 덮는 풀 커버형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단, 사용 난이도는 조금 더 높습니다. 오. 사이즈 맞춤 필수. 소형, 중형, 대형 고르는 방식이지만 에스유브이인지 세단인지 roof rack이 있는지에 따라 실측 사이즈를 보고 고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 방수 커버 사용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 일. 커버 씌우기 전에 차 표면에 모래얼음 제거. 도장면에 작은 모래라도 붙어있으면 커버 씌울 때 그 모래가 사포처럼 도장을 긁습니다. 눈만 털어내도 충분합니다. 이. 습기 많은 날은 장기간 덮어두지 말 것. 커버 속 결로가 차체 하부까지 스며들면 곰팡이나 보닛 내부 습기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틀 이상 장기적 덮을 때는 하루에 한 번 환기 필수. 삼. 강풍 예보가 있을 때는 고정 스트랩 점검. 바람에 들리면 커버가 채찍처럼 움직이며 도장을 긁을 수 있습니다. 퇴근 후 다시 씌울 때 스트랩이 제대로 잠겼는지 꼭 체크하세요. 여기까지가 준비 단계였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과연 방수 커버는 눈 많이 오는 지역에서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진짜 효용은 어디에서 크게 나타날까? 마지막 파트에서 전체 결론과 현실적인 사용 팁, 그리고 시청자에게 힘이 되는 한마디까지 완성해드리겠습니다.
파트 사. 최종 결론, 눈 많은 지역에서 방수 커버는 필수템일까? 이제 전체 내용을 바탕으로 한 줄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 먼저. 네, 폭설 결빙 잦은 지역이라면 차량용 방수 커버는 편의성과 차량 보호를 동시에 주는 사실상 필수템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방수 커버는 눈, 얼음, 제설제, 바람, 하중 등 겨울철 차량이 받는 모든 스트레스를 한 번에 줄여주기 때문이죠. 방수 커버가 주는 실제 체감 변화 세 가지. 일. 아침 출근 시간이 최소 십 분에서 십오 분 줄어든다. 성에 제거, 눈 치우기, 와이퍼 얼음 떼기. 이 모든 과정이 커버 벗기는 십 초로 끝납니다. 이 도장, 유리, 와이퍼, 고착 문제를 크게 줄여준다. 겨울철 차량 손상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눈이 얼음이 되고 긁히고 고착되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커버 하나면 이 흐름이 통째로 막힙니다. 삼. 배터리 부하 감소는 방전 위험도 줄어든다. 차량 외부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초기 히터 부하가 줄고 상시녹화 차량도 배터리 소모가 덜합니다. 작지만 체감되는 실전 효과입니다. 그렇다면 필수템이 아닌 경우는? 지하주차장 사용자, 차량, 실내 보관 차량처럼 눈과 얼음에 직접 노출이 거의 없는 환경에서는 굳이 구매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즉, 주차 환경이 답을 알려줍니다. 실외 장기 주차 시 필수, 실내, 지하 주차 시 선택사항. 아주 명확하죠. 방수 커버 실전 사용 팁 세 가지. 일. 눈 오기 전에 씌우기. 눈이 오고 난 뒤에 씌우면 무게 때문에 설치가 어려워집니다. 이. 하루에 한 번 환기하기. 장기 덮어두면 차 내부 습기결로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삼. 바람 강한 날엔 스트랩 이중 고정. 강풍만 조심하면 도장 손상 없이 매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내 차량 주차 환경이 외부 노출이 많다면 방수 커버는 사치품이 아니라 겨울철 생존템입니다. 오늘 영상이 겨울철 차량 관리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안전한 자동차 생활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알찬 지식으로 겨울철 차량 관리뿐 아니라 사계절 모두 도움이 되는 실전 팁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안전 운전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